안녕하세요. 오마이언니티비의 오마이언니예요.
엄마 티비라고 해.
오마이티비라고 할게요. 네, 저희 아들이 오마이언니티비를 너무 좋아해요. 네, 아직 구독 버튼 누르는 건 모르지만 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어, 제가 여러분 이제 어, 유튜버를 시작한 지 사 주가 지났고요. 몸짱이 되고 싶어서 이제 대회를 준비하겠다고 한 게 또 사 주가 지났어요, 여러분. 이제 어, 두 달째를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몸의 변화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음, 유튜버를 하면서 제가 얼마 전에 아, 지금 저는 구독자 수가 여러분 열아홉 명이에요 <laughs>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지금은 무려 삼십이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백이십 명, 삼천이백 명 아니고요. 삼십이 명. 안타깝지요. <laughs> 근데 저는 구독자 수에는 연연해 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좀 안 좋은 댓글을 다시는 분들도 이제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어, 제가 저, 처음에도 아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소재를 찾아서 그거를 어, 뭔가 이제 편집을 통하고 또 어떤 음향을 넣고 어, 영상으로 딱 그 완성이 되었을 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예. 어, 그리고 또 저도 채널을 하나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어, 그래도 정말 초보지만 크리에이터고, 네. 제가 그래서 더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막, 어, 이제 인터넷을 검색하기도 하고, 또 이제 전문 서적을 보면서 공부도 하게 되고, 네. 그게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게 누적이 되고 누적이 돼서 내 거가 되면 제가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전문가가 될 수 없지만 무언가 하나에 집중하고 파고들었을 때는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군가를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백 일 동안, 이제 삼 개월이면 백 일인데 백 일 동안 제 몸의 변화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싶고, 제가 오늘은 이제 어깨, 어깨 운동을 했어요. 이제 금요일 날은 아마 이제 등 운동을 할 거예요. 근데 되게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운동을 했을 때 조금씩 이렇게 나오는 게 여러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오늘은 이렇게 아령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위로 올리는 운동을 했어요, 여러분. 근데 어, 정말 이렇게 딱 거울을 보면 요 이렇게 근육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울퉁불퉁 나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정말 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게 어, 이 특히나 이제 몸을 만드는 거는 거울을 보면서 몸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자신감이 우선 생겨요. 그리고 아, 나도 내가 계획했던 거를 이루어가고 있는 그 시간이 굉장히 값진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시간이 없어서 뭐 몸이 아파서, 몸이 아프면 당연히 모든 게 좀 힘들죠. 하지만 그 아픈 것도 극복을 하면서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숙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어, 지금 현재, 어, 요즘에 이제 깨알같이 좀 적기 시작했어요. 내가 마흔한 살엔 뭐를 해서 뭘 이루고, 어디에 여행을 가고 싶고, 또 어떤 새로운 일, 일에 도전하고 싶고, 그런 걸 제가 자꾸 이제 그 작성을 하고 있어요. 예. bucket list를 하, 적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걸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몇 살까지는 어떤 걸 이루고 싶고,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저도, 어, 영어 공부를 정말 하고 싶어요. 네. 영어, 하, 정말 영어 공부 진짜 하고 싶죠. 그, 예, 제가 요즘에 잘 보는 유튜브가 양킹? 양킹. 네, 양킹 같아요. 그분 정말 멋있어요, 남자분. 아, 막, 자신감. 그분이 얘기하시는 게 영어는 자신감이라는 거죠. 안 되는 영어인데도 막 현지에 가서 막 써보니까 정말 생활 영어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분 요, 요즘에 유튜버를 많이 보는데, 유튜브를 보면서, 어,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저도 찾고 있는데, 그게 저는, 어, 운동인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대회에 나가서, 어, 대회 영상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그 비시즌 때 생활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시즌 때 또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보시고, 그러면서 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사람도 이렇게 운동을 해서 이렇게 대회까지 나가고 그 목표를 또 이루고, 아, 그런 그냥 그런 평범한 사람, 아이의 엄마에서 가정주부에서 가능한 거구나. 그런 동기부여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어, 제 채널을, 어, 한 번, 두 번 들어와 보셨던 분들은, 어, 제가 가고자 하는 어떤 방향이나 그런 걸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정말 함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고 싶은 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인생은 여러분 한 번밖에 살 수 없, 없잖아요. 그리고 길어야 백 년이잖아요. 네, 요즘에 뭐 백이십 살, 백삼십 살 이렇게까지 살 수 있다고 하지만 어, 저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걸 지향하거든요. 많은 분들도 그러시겠지만요. 건강하게 뭐 칠십, 팔십 살까지 내가 건강하게 산다면, 근데 그때까지 건강하게 막 운동도 하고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과연? 저는 한 육십 세? <laughs> 육십 살 정도까지, 어, 살면 앞으로 이십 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산다라는 거는 육십 살까지 제가 제 마음대로 걸어다니고 운동하고 다니면서 그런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십 년밖에 안 남았어요. 이십 년 동안 제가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걸 차일피일 미루고 내일 하겠다, 모레 하겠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한다는 건 정말 핑계예요, 여러분. 지금 뭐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웨이트 하러, 어, 다녀왔고요. 아침 일찍. 어, 제 일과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 우선 여섯 시에 기상을 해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이십 분에 그 저희 새벽을 깨우는 그 카톡방이 있어요. 자기 그 새벽에 일어난 거를, 어, 굿모닝 하면서 이제 그 카톡방이 한 오륙십 명 되시거든요. 거기다 이제 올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어, 그 케이터링을 해갈 음식들을 준비하고 한 여덟 시 정도부터 아이들 밥 먹이고, 어, 저도 좀 준비하고 한 여덟 시 오십 분 요때쯤 이제 큰 아이도 보내고 작은 아이를 데리고 이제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음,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을 때도 있지만 또 굉장히 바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짬을 내서 운동을 하기도 하고 또 그 뒤에 오후에 늦게 또 운동을 하기도 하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을 쪼개어서 쓰실 줄 아셔야 돼요. 이렇게 분배해서. 그냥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라고 다 허비하시면 안 되고요.
엄마,
제 아들이 지금 부르니까 다음에 다시.
엄마 또 보다가 꺼졌어.
어이구, 그랬어요, 우리 아들.
내 손이 또
어이구, 그랬구나. 엄마 가서 켜줄게요. 어, 빵! <laughs> 다음에 여러분, 어, 우선 제가 운동한 영상 한번 올려드리고요. 어, 아, 그런 거예요?
냄새 나는 거잖아.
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기 전에 저희 아들이 아, 장난치러 왔나봐요.
냄새나.
남자이라서 여러분 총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디 가면 빵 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어! 어! 이렇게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시안이도 안녕해야지. 안 해? 안녕. <laughs> 안녕. 오마이언니티비의 오마이언니였어요.
그만해.